저는 오늘 Day 1을 뚫은 이지웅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일격루기아 준비했습니다. 모든 deck을 다 공평하게 다 조금씩 힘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, 일단. 그리고 또 잘 풀리다 보면 고점이 굉장히 높아서 좋았던 deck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당연히 Day 3 final까지 가는 걸로 목표를 잡고 있고요. Day 2 분들 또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Day 1 선수들보다는 훨씬 실력이 또 높고 잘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서 좀 긴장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좀 좋습니다. 내일 또 본선 뚫자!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WCS Day 2까지 올라가게 된 김준우라고 합니다. 제가 또 여기까지 올라갔으니 플래니 사장님이랑 시아짱님 그리고 알세기라덱 알려준 아이니 형한테 진짜 감사해요. 제가 성적을 어떻게 낼지 제일 궁금해요. 지금 예상하는 deck은 이제는 시간이 많으니까 가디안 deck이 나올 것 같아요. 아니, 가디안 deck은 템포가 느린 deck이지만 엄청 센 deck인데 예선에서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가디안을 안 썼지만 이제 Day 2에서는 또 시간이 많을 거니까 가디안이 많이 뜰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연습 많이 해가지고 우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저는 그 사면의 주니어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TCG 플레이어 김민성입니다. 이렇게 월드 챔피언십 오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저는 그 결승전이랑 제가 하고 있는 경기입니다. 우승할 것 같은 deck은 아르세우스를 사용한 deck이나 아니면 로스트 기라티나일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우승 못하더라도 이제 스위스 라운드는 뚫겠습니다.
2023 포켓몬 카드 국가대표 문태현이라고 합니다. 대표로 뽑힌다는 것이 좀 저는 Day 2를 가는 것보다 기쁜 것 같습니다. 저는 아무래도 Day 2로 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아무래도 요즘 meta를 차지하고 있는 기라티나 V스타 deck이 우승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. 국가대표로 왔다는 것이 좀 좋으니까 이왕 온 거 Day 2나 Day 3까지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